열두 시가 넘었는데 차가 왜 이렇게들 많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출장을 떠납니다. 기차로 갈 예정이었는데 기차 시간이 낮 네 시 오십 분 출발해서 다음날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쯤에 도착을 한다고 하네요. 그것도 중국까지 가는 게 아니라 국경인 자민우드에서 버스로 갈아타야 되는데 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저희 직원이 움직이는 거 차, 기차 시간에 매이는 게 싫다고 차로 이동하자고 그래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어, 자민우드까지는 길이 좋다고 하네요. 거리는 한 육백에서 칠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직원 말로는 한 여덟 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을 하더라고요. 어, 일곱 시간 정도 걸린다고 그러는데 잠깐 쉬면서 뭐 하다 보면은 한 아홉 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열두 시 정도에 출발을 하자고 해서 가자고 했습니다. 어, 중국 통역하시는 분과 같이 갔습니다. 어, 중국은 중국말이 안 통하면 영 힘들거든요. 네, 그쪽 이렌이라는 곳은 중국하고 몽골 국경 자민우드하고 이렌하고 거 맞닿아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몽골말이 다 통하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통역하시는 분 같이 가고 있습니다. 어, 새벽 일출을 보면서 달렸네요. 어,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예상했는데 일곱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어요. 기차 시간과 겹쳐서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아, 기차 도착해서 사람들이 이제 버스 타고 중국 국경으로 가야 돼요.
기차에서 내린 사람들이 거의 다 버스나 택시를 이용해서 중국으로 넘어갑니다. 어, 어차피 국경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면, 어, 이미그레이션에도 사람들이 밀릴 것 같아서 저희는 여유 있게 한 열한 시 정도 밥 먹고 천천히 가려고 버스표 알아봤는데 미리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고 왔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어, 원하는 시간대에 버스표를 구하기가 힘들어서 택시를 알아봤는데 택시라고 하면 승용차가 아니라 봉고차를 이용하는 거예요. 대부분 짐을 싣는 차기 때문에 사람을 거의 짐짝처럼 싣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하고 우선은 추운 날씨에 몸 좀 녹일 겸 커피숍으로 향했습니다.
커피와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하면서 사람들이 몰린 시간 피해서 택시를 타면 될 것 같아서 여유 있게 있자고 했는데 우선은 차를 장기 주차해야 될 것 같아서 주차장도 알아보고요. 직원이 아는 지인이 있다고 연락을 했는데 다행히 도와주겠다고 했나 봐요. 그래서 지인 통해서 쉽게 국경까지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시스템이 많이 바뀌었는데 처음부터 택시를 이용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버스표는 생각도 못했었습니다. 다음에는 혹시라도 갈 일이 있다면 버스표를 미리 예매하고 오면은 편할 것 같네요.
이미그레이션에서 나와서 저쪽에서 버스나 차를 기다려요.
이제 몽골 국경을 나왔으니 중국 국경으로 가야 하는데 버스로 이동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버스표가 없네요. 다행히 아는 버스 기사를 만나서 어, 버스를 얻어 탈 수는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중국 들어가려면 이거 큐알코드 입력. 와, 까다롭네. 이건 종이가 없어 안 나와요. <laughs> 아무튼 완료.
중국에서 입국하는데 엄청 까다롭게 굴더라고요. 통과하는 데만 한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중국 이미그레이션 나와서 버스 타고 다시 저 문 나가야 돼요. 중국. 중국은 꽃이 피네요. 요.
버스나 택시를 이용 안 하고 지인 찬스를 쓴 게 악수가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중국 국경을 나와서 시내까지는 교통편이 전혀 없더라고요. 예전에는 택시들이 많아서 아무 걱정을 안 했는데 지금은 시스템이 바뀌어서 대중교통 이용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몽골 국경에서 타고 온 버스로 시내까지 이동해야 되는데 저희는 버스표가 없잖아요. 그래서 걸어나가기로 했습니다. 원래 걸어서 못 나가는데 중국 통역분을 데려온 덕분에 설명을 잘해서 무사 통과하고 중국 통역하시는 분 지인을 불러서 차로 이동했습니다. 벌써 두 시가 넘어가는 시간이라 너무 배고팠는데 바로 점심 먹으러 갔어요.
음료수요? 중국 거?
중국 기가
맥주라고 안 썼는데.
그러니까 음료수래요.
네.
한국의 밀키스 맛.
마침 중국에서 우리를 마중 나온 사람도 몽골에서 온 손님들과 식사하러 가려던 참이었대요. 저희가 배고프다고 하니까 바로 밥부터 먹자고 자기가 식당을 안내하네요.
많이도 시켰네.
배고파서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옛날 몽골에 왔을 때 저희하고 인연이 됐던 사람입니다. 지금은 몽골과 무역하면서 엄청 크게 성공했네요. 창고나 사무실이 어마무시하게 크네요.
아이고.
많이 바쁜 것 같아서 우리끼리 시장 조사하고 다니겠다고 했는데 굳이 자기가 안내해 주겠다고 같이 다녀주네요. 정말 고마웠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거래처를 찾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부터 계획했던 거를 여기 중국 지인과 의논을 했더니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좋은 분 소개시켜줘서 그분과 한번 거래를 트기로 했습니다. 엄청 힘든 하루였네요. 숙소로 돌아와서 쉽니다.
아침 뷔페.
간단하게 아침 식사하고 오늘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어제 볼 일은 다 봤으니까요. 어, 직원이 살 거 있는지 쇼핑하고 과일 좀 사가지고 가기로 했습니다. 열두 시 좀 안 돼서 점심 먹고 한 두 시쯤 버스 타면 되겠다 했는데 버스표 사자마자 무조건 타려네요.
짐이 다 안 실려요.
이것도 인연인가요? 어제 도움받았던 운전기사를 또 만났네요. 터미널에서 국경까지 거리가 꽤 멀더라고요. 와, 여기를 걸어서 나온다고 생각을 했다니 참 무모했습니다. 지인이 연락이 안 됐다면 엄청 고생했을 거예요.
문제가 생겼어요. 이제 이미그레이션 짐 검사 끝나고 나갑니다. 와, 이제 간다.
중국에서 출국하는데도 여권을 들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시간 이상을 끌었어요. 버스가 떠났을까봐 걱정했는데 아는 운전기사라 다행히 기다려줬네요. 너무 고마웠어요. 하필 날이 무지하게 더워서 과일들이 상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몽골에서 중국까지 기차가 바로 연결이 되질 않고 있네요. 어, 개통이 오월 말 정도에는 다시 이렌이나 내몽골까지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 북경까지도 되겠지만, 어, 중국까지 연결이 아직은 안 돼서 몽골에서는 보통 한 일곱 시간, 열 시간 정도는 기본으로 운전을 하기 때문에 그냥 별 생각 없이 차를 끌고 왔는데 잘한 것 같기도 해요. 어, 저희가 시간 조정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시간표에 얽매지 않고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요. 중국에 갈 때 뭐 크게 큰 기대는 없었어요. 워낙 작은 시장이고 거기서 뭘 산다는 생각은 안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어, 예전과 좀 다르게 좀 좋은 물건이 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갔던 거라서, 어, 뭐 예상을 벗어나지 않고 저희가 생각하는 물건이 없어서 대신에 좋은 사람을 소개받아서 저희가 중국 내륙에서 이렌에 그 소개받은 분한테 물건을 보내면 그분이 몽골까지 보내주는 뭐 그런 루트로 해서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성과라고 생각이 돼요. 예전에도 한번 그렇게 추진하다가 이렌에서 믿고 움직여줄 사람이 없어서 포기했었는데 요번에는 아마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절반의 성공이라고 할까요? 아직 뭐 시, 시작은 안 했는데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깜빡하셨다면 꼭 눌러주세요.